안녕하세요. 뭐 하고 계세요?
배리어프리 단상 만들고 있습니다.
연출님도 같이 몸을 풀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쪽 보고 한번 띄워주시죠.
안녕하세요.
저희 극단 신세계는 공연 전에 매번 패스트 리딩이라는 것을 합니다. 스무 명의 배우들의 패스트 리딩 현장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제자리 같은 놈만 씨부려야 되겠다. 교육감 임기 얼마 남았어? 연임 목적 아니야?
교육감은 대답해라!
제 말씀 제 말씀 제 말씀 그래요. 연임 생각이 있다고 칩시다.
쳤어!
그게 그렇게 큰 잘못도 해서 주민투표를 제안하는 바입니다.
예!
원래 합격당입니다. 왜 그걸 투표해 붙입니까?
저희 공연 일 부가 끝났을 때 무대 모습입니다. 이렇게 난장판이 된 무대에서 저희는 우리가 살고 있는 생활 풍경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배우분들은 피드백을 받고 있습니다.
좋은 인연이란 시작이 좋은 인연이 아닌 끝이 좋은 인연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다시 또 시작할 수 있는 날을 기약하고 바라며 생활풍경 프로덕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